안녕하세요. 향원이네 다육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요 아이 블랙로즈인데요. 블랙로즈가 와, 색감 진짜 까매요. <laughs> 까만데 요렇게 자연군생 한 몸인데요. 요 아이들 좀 요거 하엽을 좀 떼어줄까 싶은데, 아, 지금 요거 애들이 얼굴이 많이 다져졌어요. 요렇게 많이 다져져서 얼굴이 예쁜데 요 블랙로즈는 십팔 센티미터 풀분 같죠. 잠깐만요. 요게 지금 에? 이십 아니네. 잠깐만요. 요게 지금 이십이 센티미터 풀분이네요. 이십이 센티미터 풀분인데 이렇게 하나 가득 들어있는데 얘는 완전 동그라미는 없어요. 이렇게 한쪽이 찌그러져서 요게 이제, 어, 분갈이를 해서 뿌리를 내리면은 요게 동그래지는데 요 아이들이 뒤에 있었던 애들, 애들이라 요렇게 좀 찌그러진 것 같은 요쪽도. 근데 조금 이게 애가, 애가 옆으로 이렇게 삐딱하게 사선으로 누워 있어서 더 그런 것 같은 느낌이 들기는 한데 이렇게 완전 동그라미는 없고 자구는 또 엄청 다나 봐요. 이렇게 지금 와 진짜 자구 많이 다는데 요런, 요런 모습이에요. 그리고 요 블랙로즈가 지금 요렇게 육만 원씩인데 요거 하엽수다 한번 해볼게요. 그럼 요 아이를 하엽을 정리를 일단 좀 해줘야지 시원하지 않을까 싶은데 요거는 농장에서 물을 많이 줬나 봐요. 그래서, 아, 좀 너무 이렇게 빳빳해서 제가 그렇다고 햇볕에 내놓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계속 그냥 내버려, 내버려 두고 쳐다보고 있는데 너무 빳빳하면은 애들이 가면서 망가질 수가 있어서 요런 거는 조금 수분이 빠질 때까지 기다리는 편이거든요. 수분이 이제 여름에나 이제 봄, 가을에는 아, 너무 쭈글쭈글한 애들은 제가 데려다가 저기 뭐야 물을 주고 좀 어느 정도 빳빳한 상태에서 언니들한테 보내는데 지금 같은 시기에는 너무 빳빳하잖아요. 그러면은 애들이 가다가 이제 이게 수분이 많아서 그런 거잖아요. 수분이 많아서 그러니까 수분을 어느 정도 빼, 빠진 다음에 택배를 보내야 되는데, 아, 지금 어저께 월요일 날 택배 출발한 것도 잘 갔어요. 잘 갔는데 이제 한 분은 도착을 안 해가지고 어제 날씨가 엄청 더웠잖아요. 그런데 도착하신 분들이 아, 뭐 저기 잘 왔어요 하는데 이제 저희도 불안해요. 언니들도 불안해요. 그래서 어, 어제도 어제 엄청 더웠잖아요. 진짜 더위가 역대급이잖아요. <laughs> 그래서 <laughs> 어제도 택배를 안 내보내고, 어, 오늘도 안 내보낼 예정이에요. 그런데 이제 내일부터는, 아, 이게 온도를 보잖아요. 그러면은 낮 한낮 기온이 막 어저께 막 삼십구 도 막 이랬잖아요. 그래서 안 내보낸 거고, 이제 열대야일 경우에는 안 내보내요. 그러는데 월요일 날 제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내보냈더니 <laughs> 화요일 날 온도가 <laughs> 사십 도 올라갈 줄은 생각도 못했어요. 그런데 이제 또 목요일부터는 아, 밤 기온이 이제 여-, 열대야가 아니더라고요. 그러면은 밤 기온이 이십이 도 뭐 이십삼 도 이래요. 그러면은 이제 택배가 나가도 되거든요. 근데 지금도 한 여섯 시 사십 분 정도 됐거든요. 그런데 온도가 지금 이십칠 도예요. 요거 하엽 떼어준다고 하나 <laughs> 하나 잡았는데 벌써 땀이 막 줄줄줄줄 흘러요. 진짜 가만히 있어도 땀이 줄줄줄줄 흐르는 날씨인데, 와, 진짜 이 정도면 너무 심한 거 아닌가. 진짜 이러다가 인간의 멸종이 오는 거 아닌가 싶은 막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진짜 살면서 막 이렇게까지 더운 적은 없었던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에휴, 그래도 요런 애들 요렇게 좀 하엽도 정리 좀 해주고, 이제 수분이 조금 빠져야 되니까는 지금 이게 얼굴이 너무 빳빳해가지고 요런 애들도 또 택배 내보내기가 좀 그렇기는 해요. 근데 오늘이 수요일이잖아요. 근데 목요일쯤에는 택배를 내보내야, 요즘은 이제 금요일 날도 택배 내보내기가 솔직히 무섭거든요. 너무 더운데 만약에 토요일 날 도착을 못하면은, 아, 애들이 토요일 못, 못하면은 일요일, 월요일 날 도착을 하잖아요. 그래서 금요일 날도 택배를 안 내보낼 생각이고, 너무 더우면은 이거 방법이 없어요. 애들이 뭐 그 문제는 안 돼요, 특별히. 그런데 밤낮으로 열대야일 경우에는 좀 문제가 될 수도 있으니까. 근데 이제 서로가, 서로가 걱정 근심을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안전하게 월요일 날 내보냈는데, 월요일 날 내보내면 월요일 날 도착 못해도, 아, 화요일 날 도착을 못해도 수요일 날 도착을 하니까 괜찮은데, 토요일 날은 이제 하루 더 delay가 돼서 금요일 날은 택배를 아, 자중을 할까 싶어요. 그리고 이제 식물도 조금 이렇게 영상에 올리는 거를 자중을 할까 싶어요. 너무 더워서 이거 팔고서 있잖아요. 마음이 불안해서 <laughs> 특별히 망가지고 그러지는 않아도 그래도 가는 동안에 이제 언니들도 걱정되고 저도 걱정이 되잖아요. 그래서 아, 식물도 그만해야 되나 싶은 생각이 들기는 해요. 그냥 식물 그만하고 이제 뭐 다른 뭔가를 화분이나 뭐 다른 거를 찾아야 되는데, 와, 진짜 뭐 이제 제가 요 시기에는 뭐 천국의 계단, 러블리 로즈 이런 거 엄청 많이 팔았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쇼츠에 러블리 로즈도 올려놨잖아요. 올려놨는데 불안해서 지금 택배를 내보내지를 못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장마라고 날씨가 덥다고 애들이 전부 다 안에 들어와 있잖아요. 그래서 자리가, 자리가 없어요, 저도. 그래서 아이고, 날씨가 너무 더워서 요즘 한 아홉 시만 되면은 이불을 덮어버리거든요. 하우스에 이불을 덮어버리는데, 이불을 덮으면은 그래도 그늘을 만들어 주니까 쉬워, 저기 뭐야, 온도가 몇 도 떨어져요. 삼, 사 도. 그래서 열심히 하는 <laughs> 그 이불을 덮어서, 어, 좀 저기가 안 되게 <clears throat> 애들이 좀 덜 덥게 해주고 있는데, 아이고, 애들도 애들이지만은 사람이 먼저 죽을 것 같은 <laughs> 올여름 가기 전에 <laughs> 제가 먼저 죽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는데, 아이고, 더워도 너무 더우니까 이 사람이 살 수가 있나요? 그러는데 또 이제 식물은 또 오죽하겠어요. 사람은 이제 뭐 에어컨도 틀어주고, 아니 사람은 에어컨 밑에도 가 있고 시원한 것도 마시고 이게 가능한데, 다육이는 그냥 버텨야 돼요. 물도 못 주고 그냥 버텨야 되니까는 그게 좀, 아, 안타깝기는 한데, 아, 그 와중에도 가게에 놀러 온다는 언니들이 여러 분 계시더라고요. 날 더워요. 그냥 집에서 계세요. <laughs> 외출하던 게 솔직히 더 무서워요. 요즘 같은 시기에는. 이렇게 하우스가, 어, 언니들이 집에 가만히 있으면은, 음, 에어컨 밑에 있으니까는 더운지를 못 느껴서 그러는데, 여기 하우스는 있잖아요. 기본이 사십 도예요. 그래서 기본이 사십 도인데 이 와중에도 아유, 사장님한테 가서 뭐 분갈이도 하고 뭣도 하고, 아이고, 오지 마세요. 너무 더워서 예, 진짜, 어, 건강이 그다지 건강에 자신이 없는 언니들은 열사병이 올 수도 있어요. 아이고, 이렇게 날 더운데 가게 온다는 <laughs> 언니들 진짜 용감한 것 같은데, 참고로 저는 매장 영업을 안 해요. 왜? 매장 영업이 음, 가게도 너무 덥고, 아, 내가 죽을 것 같아서. 근데다가 또 저는 또 시간 나면은 농장을 돌아다니지 매장에 있지를 않아요. 그리고 또 이제 뭐 바쁘면은 뭐 요즘은 이제 뭐 너무 더워서 바쁠 일이 없지만은 봄, 가을에는 너무 더워, 너, 저기 택배 싸느라고 이제 언니들 매장으로 오잖아요. 그러면은, 아, 저기 응대를 해줄 수가 없어요. 근데 이제 여름에는 그 정도로 바쁘지는 않는데, 아, 더워가지고, 더우면은 사람이 덥고 힘들잖아요. 그러면은 누가 오는 게 솔직히 귀찮거든요. <laughs> 귀찮은데 어쨌든 언니들이 그냥 올 여름은 그냥 다육이는 이제 자신 있는 분들만 사시고 그냥 뭐 이거 없나요 저거 없나요 하는 언니들 많아요. 그러는데 조금 오늘 올여름에 역대급이래잖아요. 그러니까 역대급이라고 해서 제가 조그만 애들 싼 애들을 안 데리고 오잖아요. 그냥 이제 요런 거는 이제 자신 있는 언니들만 사니까 아유 뭐 그까짓 거 껌이지 하는 언니들만 사니까는 요런 거는 그냥 간간히 데리고 오는데, 아유 너무 더워가지고 가게에다가 이런 애들 재고가 많이 있으면은 안 그래도 자리도 좁은데 이게 데리고 있기가 힘들어서, 그러니까 바로바로 다 나가버리면은 상관없는데 지금 다육이 하시는 분들 사장님들 가게 매장에 재고 장난 아니거든요. 근데 이제 그래도 저는 이렇게 조금 쓸만한 애들만 데리고 오니까 그래도 저는 재고가 없는 편이거든요. 와, 진짜 얘네들 이거 자구가 세상에 여기다가 자구를 만들어 놨는데 요 밑에다가 또 만들어 놨어요. 와, 엄청난 세력이에요. 요거 가격도 저렴하고 이렇게 자구도 자구에서 자구를 만들어 놨잖아요. 그래서 얘네 와, 가을 되면은 엄청 세력이 좋아질 것 같기는 하네요. 와, 이 정도로 만들어 놓을 줄은 몰랐는데 진짜 이거 잠깐 이거 하엽 떼어주는데도 땀이 비처럼 흘러요. 비처럼. 비처럼 흐르는데 이 와중에 아, 저, 아유 뭐 저는 뭐 화분을 좀 가지고 가서 사장님한테 가서 분갈이를 해 올까 생각을 했어요 하는 거예요. 아이고 참으세요. 그리고 <laughs> 저기 매장 영업 안 한다고 하는데 뭐 <laughs> 화분을 들고 와서 분갈이를 해가요. 이 한여름에. 그러니까는 분갈이는 가을에 하시고, 그리고 매장 영업을 안 하니까 언니들이 참고를 하세요. 그리고 러블리 로즈를 제가 올렸는데 제가 저랑 거리가 없는 분들 있잖아요. 음, 전화번호 등록이 안 된 분들 전화를 잘 안 받아요. 그러니까는 문자로 주문을 주셔야 되는데 전화를 받으면은 사설이 너무 길어요. 한 사십 분은 붙잡고 있어야 돼요. 그래가지고 전화를 잘 안 받으니까 주문은 문자로 하시고요. 그리고 저녁에, 아, 제가 열 시면은 자요. 또 일찍 잘 때는 막 여섯 시에 잘 때도 있어요. <laughs> 그리고 새벽에 세 시, 네 시면은 일어나요. 그러니까는 저녁에는, 어, 저기 문자로 하시고, 만약에 답장이 없잖아요. 그러면은 그 다음날 아침에 한 일곱 시쯤? 일곱 시쯤에 제가 답장을 넣어 드릴 테니까 그때 확인을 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
예, 밤에는 막 열한 시, 막 이런 열두 시 이럴 때 전화 안 받아요. <laughs> 안 받으니까 전화는 하지 마시고, 어, 문자로 넣어 놓으면 문자는 이십사 시간 아무 때나 하셔도 돼요. 그러면은 제가 다음날 아침에 일곱 시 그쯤에 이제 답장을 드리니까 그렇게 하시면은 될 것 같고, 날씨 너무 더우니까 매장에 놀러 갈게요 하는 거 참으셔야 돼요. 그리고 매장에 있지도 않지만은 이제 그리고 만약에 아유 가지러 갈게요 하는 언니들이 있는데 날씨도 덥고 하니까는 구경, 구경 오고 싶은 거잖아요. 근데 언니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하우스가 쾌적하지가 않아요. 아, 엄청 더워요. 지금 가만히 서 있는데도 비처럼 흘러서 완-, 완전히 막 눈에 땀이 들어갈 정도인데, 아이고 이거 하엽 떼어주다가 내가 먼저 갈 것 같아서 이제 한 며칠 영상도 안 찍었잖아요. 근데 이제 제가 삼십 일까지 흙 이벤을 했었잖아요. 그랬더니 이제 이벤 끝나고 나니까는 아이고 여기저기 옆구리도 아프고 그래가지고 요즘 좀 영상을 좀 덜 올리고 있어요. 덜 올리고 있는데 아이고 날도 더워 죽겠는데 땀 삐질삐질 흘리면서 <laughs> 영상 찍기도 힘들고 그래서 에휴, 이게를 하엽을 떼는 게 아니고 땀을 닦느라고 더 바쁜 것 같아요. 그래서 적당히 이렇게 하엽 좀 떼어주고, 얘는 그래도 하엽이 안 보여서 괜찮은 것 같고, 얼굴도 이렇게 똘망똘망한데 요런 애들은 이제 좀 자리를 잡아야 돼요. 입장이 좀 펼쳐지고 자리를 잡아야 얘네들 자구들이 엄청나게 많이 나오잖아요. 엄청나게 많이 나오는데 요 자구들이 조금 이게 자리를 잡아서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지금은 이제 이렇게 해를 못 본 애들은 안에 시퍼렇잖아요. 근데다가 또 수형도 그렇게 예쁘지는 않은데 어쨌든 자연 한 몸이라 이게 이렇게 삐딱하게 있어서 더 삐딱하게 자라는 것 같은데 이런 거는 참고를 하셔야 되고, 그리고 이런 거는 뭐 이제 여름에도 아예 그까짓 거 에오니움 저는 잘 키워요 하시는 분들만 이제 요거를 사시면은 될 것 같고, 아유 제가 잘 키울 수 있을까요 하시는 분들은 전화하지 마세요. 러블리 로즈도 제가 쇼츠에 올렸잖아요. 그랬더니 어, 러블리 로즈 사고 싶은데요 하고 전화를 해요. 근데 이제 제가 잘 키울 수 있을까요 하고 질문을 해요. 그러면은 제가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 왜? 그분은 이제 저랑 이 저기가 없, 없는 분들이 그래요. 없는 분들이, 아니 본인이 <laughs> 뭐 잘 키울지 못 키울지는 본인이 잘 알잖아요. 예, 처음 통화한 저는 그걸 몰라요. 그러니까 그런 질문에 솔직히 날이 너무 더우니까 그런 질문에 대답해 주는 것도 힘들어요. 제가 잘 키울 수 있을까요? 아이 잘 영화 <laughs> 영화가 아니고 영상을 몇 편, 서너 편 보시고 아유 잘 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면은 주문을 하시면은 되는데, 저한테 전화해서 잘 키울 수 있을까요? 저는 모르죠. <laughs> 그분이 잘 키울 수 있을지 못 키울지 몰라요. 그러니까는 그런, 에, 질문 하면은 제가 난감하니까 언니들이 그거는 결정을 하셔야 돼요. 언니들이 생각, 아, 잘 키울 수 있을까? 하, 자, 아, 나는 잘 키울 수 있어 하시는 분들은 사시면 되고, 잘 못 키우시는 분들은 참으세요. 참으셔서 조금 이제 공부를, 이거를 먼저 사고 나서 공부를 하는 언니들도 있고, 근데 이제 제 영상을 오래 보신 분들은 러블리 로즈 다 잘 키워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다 러블리 로즈도 다육이다 보니까 요거를 조금 아, 환경이랑 좀 잘 만들어 줘야 잘 키울 수 있으니까 그거는 언니들이 결정을 하셔야지, 전화해서 저한테 잘 키울 수 있을까요? 하고 물어보는 언니들한테는 일단은 사지 말라 그래요. 저, 지난번에 그 백봉도, 아, 백봉, 일본 백봉 그것도 아, 잘 키울 수 있을까요? 하는 언니들, 아유, 사지 마세요. 저는 그냥 그래요. 그러면은 이제 또 그것도 기분 나빠해가지고, 에휴, 왜 다른 사장님들은 팔으려고 그러는데 왜 사장님은 사지 말라고 하세요? 이래요. 그러면은 그거를 본인이 잘 키울 수 있는 언니들은 주문을 해요. 아니, 그 목대가 안 좋아서 가다가 목대 떨어질 수도 있고, 저기 뭐야, 또 꺼내다가 떨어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또, 그 다음에 저기 뭐야, 이렇게 심다가 떨어질 수도 있어요 하잖아요. 그러면은, 아니요, 괜찮아요. 저는 제가 떨어지면은 그냥 옆에다 꼽아 놓을 거예요 하시는 분들은 사셨어요. 근데 사장님 저 요렇게 잘 심었어요 하는데 하나도 안 떨어뜨리고 잘 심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이제 좀 오래 하신 분들인 것 같아. 오래 하신 분들이에요. 그러니까는 오래 하셔서 이게 제가 이제 잘 심을 수 있도록 하엽이랑 뿌리랑 싹 정리를 해서 보내요. 그러면은 그냥 화분 준비를 해놨다가 화분에 딱 그냥 올려만 주면 되거든요. 그러는데 제가 잘 키울 수 있을까요 하는 언니들 있잖아요. 그런 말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사지 말라고 했어요. 몇 분이 그런 전화가 있었어요. 목대 안 좋으니까 사지 마세요 했어요. 그게 왜 그러냐 하면은 저랑 거래가 있었던 분들은 에, 어느 정도 이제 거래가 있으면은 그 언니가 몇 년 한 분인지 알잖아요. 그러는데 이제 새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아, 희한하게 잘 키울 수 있을까요? 하고 물어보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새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제가 거래를 안 해봤잖아요. 그러니까 그분이 누군지도 모르고 다육이를 얼마나 키웠는지도 모르고 몰라요. 근데 이제 얘기를 하는데, 아유, 뭐 저 몇 년 키웠어요 하고 얘기를 하는데, 그래도 본인이 자신이 있을 때, 그 지금 너무 덥잖아요. 너무 더워서 사람도 힘들고 식물도 힘들어요. 그래서 자신이 없으면은 저는 안 사는 게 맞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언니들이 아유 장사하는 사람이 사지 말라 그러는 건 또 처음 보네요. 또 이래요. 그러면서 기분 나빠하는데 그거는 기분 나쁘게 생각할 문제가 아니고 데리고 가서 죽일, 죽이는 게 싫어요, 저는. 그러니까 잘 키우는 언니들은 언니 사야지 이렇게 좋은데 목대도 좋고 얼굴도 많고 이러고 이렇게 추천을 하거든요. 추천을 하는데 에, 그렇지 않은 분들 있잖아요. 잘 키울 수 있을까요? 하고 질문하시는 분들은 사지 마세요 해요. 그냥 가을에 편하게 가을에 사세요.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는 오해 없으시길 바라고요. 아니 자신 없으면 안 사는 게 맞는 거예요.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데리고 가서 죽이면은 서로 속상해요. 그래서 잘 크고 있어요 하면은 저도 기분 좋고, 아유 요렇게 잘 심었어요 하면은 기분 좋아요. 그 저기 뭐 얼굴은 많은데 목대가 비실비실한 백봉도 잘 심었다고 사장님이 정리 싹 다 해서 보내서 뿌리도 정리하고 하엽도 정리하고 보내서 얘를 아 너무 쉽게 잘 심었어요 그러면은 저도 기분이 좋거든요. 근데 무슨 뭐 꺼내느라고 떨어뜨려 심느라고 심느라고 떨어뜨려 이러는 분들은 안 하는 게 맞는 맞다 생각을 하는데 기분 나빠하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laughs> 알아서 본인이 알아서 하세요. 저한테 물어보지 말고. <laughs> 잘 키울 수 있을까요? 어, 몰라요. 그거는 본인들이 결정. 아이고 얘는 뿌리를 옆으로 누워서 내려가지고 요런 애들은 싹 다 분갈이를 해줘야 돼요. 분갈이를 해줘야 되는데 지금 하엽도 너무 많고 요 에오니움들을 하엽을 좀 그래도 어느 정도 떼어놔야 애들이 좀 뭐라고 할까요? 이게 하엽이 건드리기만 하면 우수수수 떨어져서 우수수수 떨어지니까 이렇게 좀 떼어놔야 돼요. 그리고 또 이제 날씨도 더우니까는 하엽이 있으면은 이 통풍이 원만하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통풍도 잘 되라고 이렇게. 아이고 더워요. 하엽이고 뭐고 내가 먼저 죽게 생겼네. 아, 올여름을 잘 버텨야 될 텐데 걱정이에요. 파라도 걱정. 요런 거는 그리고 지금 러블리 로즈부터 제가 택배를 안 내보내고 있어요. 러블리 로즈도 그냥 제가 아직 갖고 있어요. 이제 뽑아놨어요. 다 뽑아서 조금 마른 다음에 어, 목요일, 목요일쯤에 택배를 내보낼 생각이에요. 그래서 그거 며칠 전에 주문하신 언니들도 다 그냥 아직 안 보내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너무 덥다 보니까는 뭐 러블리 로즈 같은 애들은 더위에도 강하고 추위에도 강하고 뭐 갈 때 좀 뭐 조금 잎장도 떨어지고 하겠지만 뭐 이제 뭐 가을 돼서 가을 아니래도 더위에 강한 애들이라 더위에 강한 애들이라서 여름에 팔아도 상관은 없는데 날씨가 어제처럼 너무 무더워지면은 진짜 좀 걱정이 되기는 해요. 아이고, 어쨌든 올여름을 잘 나야 될 텐데 언니들도 진짜 다육이는 그냥 저는 이제 한 아홉 시만 되면은 그냥 이불 덮어버려요. 날씨가 너무 더우니까. 그러면은 새카매요, 가게가. <laughs> 시커매가지고 애들은 그래도 그늘이니까는 차광막도 해주거든요. 차광막도 해주는데 이렇게 더우면은 차광막 갖고 부족하니까는 이불을 덮어버리니까 시커매가지고 껌껌해가지고, 그리고 너무 더워서 핸드폰이 열이 받아가지고 그냥 아유, 저도 그냥 농장을 뭐 심심하니까는 농장을 돌아다니기는 하는데 농장에 가서 없어요. 물건도 없고, 아유, 그리고 또 데리고 오면 자리 많이 차지하고 그러니까 그냥 진짜 싸고 예쁘, 예쁜 거 있으면은 그냥 데리고 올까 하고 돌아다니거든요. 그런데 농장에 있는 애들도 아주 거지꼴이에요. <laughs> 꼬리 꼬리 먼지에 앉아 물을 못 주니까 먼지도 앉아 있고 애들이 비실비실해요. 아니면은 그냥 푹 퍼져 있어요. 너무 못나게. 얘네들도 지금 이거 해를 못 봐서 얼굴이 이런 거잖아요. 근데 어느 정도 해는 봐야 돼요. 안 그러면은 이게 얼굴 푹 퍼져 버리면은 이게 올라붙기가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한 어제는 너무 더워가지고 아홉 시에 이불을 덮어줬거든요. 근데 한 아홉 시, 열 시까지는 오전에 좀 해가 약한 거는 좀 보여주다가 이제 또, 어, 해가 뜨거워지면은 그때 이제 좀 자기를 이거를 이불을 덮어주셔야지, 해를 못 보면은 이거 농장에서 해를 못 봐서 이렇게 접시처럼 푹 퍼지는 거잖아요. 근데 물은 줬는데 해를 못 보면은 이런 상태가 돼요. 그러니까는 해를 보여줘야 애들이 잎장을 딱 오므리고 있을 수가 있어요. 딱 이렇게 단정하게 딱 연꽃처럼 오므리고 있어야 예쁘잖아요. 그러니까 언니들도 적당한 해는 필요하다는 거, 너무 뜨거운 해는 안 되지만, 아, 그래도 뭐 아직 이 시간까지는 괜찮아요. 한 여덟 시 정도까지. 여덟 시, 아홉 시까지는 괜찮은 거. 아홉 시 되니까 어, 어제는 진짜 더 뜨겁더라고요. 그러니까 언니들도 <laughs> 이불, 이불이라도 덮어주세요. 여름 이불 한 장 위에다가 덮어놓으면은 아무래도 그늘이 생겨서 차광막만 갖고는 안 돼요, 올여름에.
너무 더워서. 그래서 이렇게 하엽 정리 대충 해놓고 주저리 주저리 떠들기는 하는데 땀이 너무 나, 많이 나서 이제 남아있는 애들은 못 해줄 것 같으니까 정리를 하고 돌아올게요. 이렇게 하엽을 정리를 해줬는데 아, 땀이 너무 많이 나서 하엽도 못 해줄 것 같아요. 진짜 이거 지금 한 이십 분 정도 했거든요. 이십오, 사 분이네요. 이십사 분 했는데 완전히 땀으로 샤워를 했어요. 완전히 옷도 다 젖어버리는 이 정도의 더위니까 언니들도 어디 구경 다닐 <laughs> 생각하지 말고 집에서 시원한 에어컨 밑에서 그냥 책이라도 읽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향원이네 다육이었습니다.